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대방에 대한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로 호의인지에 대해서 카드를 열어볼 거고요. 일단은 제가 카드 나열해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카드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카드 골라주셨으면은 카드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1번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님들은 이분과 관계에 있어서 상대방 분은 일단 카드에서는 호의였으나 호감으로 발전하는 사이라고 나와지고요. 관계 자체는 딱히 뭔가 규명한 건 없어요. 그냥 뭐 공통의 회사나 직장에서 같이 일하는 사이이거나 뭐 같은 프로젝트를 하는 그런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관계로 보여지고요. 딱히 관계가 뭔가 뭐 친구 뭐 이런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 직장 동료 느낌이 좀 강하게 들고 아직까지 두 분이 뭔가 썸을 탄다거나 그런 모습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분 상대방 분께서는 원래 처음에는 조금 호의였어요. 그냥 도와주고 싶었고 뭔가 여러분들이 답답해하는 거에 있어서 자기도 그런 거에 있어서 관심이 가니까 그냥 도와줘야겠다 하는 마음이었는데, 근데 카드에서는 이게 점점 더 좀 우리 1번님에 대한 자체의 관심으로 번져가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감정은 점차 호감으로 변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상대방이 구체적으로 우리 1번님에게 어떤 마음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마음 상태에 있어서는 이분도 상당히 관계에 있어서 정의를 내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1번님의 그런 이분이 1번님의 행동을 관찰했을 때 근데 저 친구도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하는 그런 고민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분 입장에서는 그래 뭐 저 친구 감정이 어떤지는 모르겠으니까 섣불리 다가가지 말고 일단 솔직하게 이 사람이랑 좋은 대화를 나눠보자 라는 생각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1번님들도 봅시다. 우리 1번님들 이분에 대해 어떤 마음이십니까? 우리 1번님들도 이분에 대해서 사실 나쁜 감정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감정이시고 약간 내 스타일의 상대방이다라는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어서 서로서로 굉장히 호감의 감정을 가지고 있으신 걸로 보여집니다. 상당히 상대방분이 우리 1번님을 괜찮게 보세요. 주변에 사람도 많고 성격도 괜찮고 약간 패밀리십을 조금 느끼시는 관계라고 보시거든요. 우리 상대방이 1번님한테 느끼는 감정 자체도 그렇고 이미지도 되게 예쁜 것 같아. 이분이 봤을 때 좀 예쁘기도 하고 매력적이기도 하고 좀 편안함을 많이 느끼시는 관계다. 너랑 있으면 좀 즐거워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 분께서는 우리 1번님이랑 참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 왠지 이분이 그거 느낀대. 너랑 대화하면 대화할수록 난 참 끌려 라는 생각도 하시고요. 상당히 긍정적으로 리딩이 나왔는데 앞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 좀 보겠습니다. 아유, 근데 관계 흐름에서는 두 분이 좀 단 둘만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그러기에는 약간은 힘들다고 나와지고요. 왜냐하면 공적인 자리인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 흐름에서 현실적인 상황이나 여건 때문에 둘의 관계 발전이 많이 더디다라고 나와지고요. 그분의 감정은 굉장히 좋으나 상황이 매여 있어서 앞으로 흐름에서는 두 분이 많이 좀 노력해야 되는 걸로 나와집니다. 좀 안타깝네. 그분의 마음도 그렇고 우리 1번님들도 마음이 참 좋은데 좋은 점 하나 뽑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보자. 상대방 분은 우리 1번님은 이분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이분이랑 솔직하게 대화를 많이 해보세요. 딱히 뭐 지금 당장 사실 관계를 정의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랑 솔직하게 대화를 많이 하심으로써 관계가 좀 더 깊어지고 이분도 행동력이 나올 수 있으니 너무 다가가기 어려운 태도보다는 조금 더 나 되게 프리한 사람이고요. 이분이 다가올 수 있는 물꼬를 잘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1번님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상대방 감정 굉장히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우리 2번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님들 이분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시지 않으세요? 약간 우리 2번님들 이분한테 마음이 점점점 또 가시는 것 같아요. 카드에서 보여지는 거 보면은 이분에 대해서 뭔가 감정이 나도 모르게 좀 한 번씩 올라오시는 모습도 보여지고 애써 괜스럽게 좀 많이 이 감정을 좀 회피하고 누르고 내 삶을 열심히 살도록 내 스스로에게 집중하도록 되게 노력하시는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자꾸 쟤한테 마음이 가네? 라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두 분의 관계는 서로 딱딱 필요할 때 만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관계가 뭔가 사적으로 자주 만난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진짜 딱 용건, 현실, 딱 그런 식으로 만나는 관계이시기 때문에 되게 굉장히 사무적인 관계다라고 보여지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분의 그 행동이나 그런 거를 봤다면은 저연이가 카톡이네요. 봤는데 이분이 감정을 조금 숨기시는 것 같아요. 상대방분. 상대방분 사실 우리 2번님한테 관심 꽤 있거든요? 어떻게 하나 저떻게 하나 행동하는 거를 관찰하고 계신데, 근데 이분이 자기의 마음을 괜히 드러내는 거에 있어서 조금 확실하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얘랑 관계를 확실하게 정의할 거 아니고 연애할 거 아니면은 애초에 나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겠어가 이분의 마음이거든요. 사실 이분 되게 좀 용기 있으신 분이에요. 용기 있으신 분인데, 근데 일하는 일터에서는 딱 일만 해야지 내가 여기서 뭘 하겠어 라는 생각도 되게 많으시고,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제대로 하지 말고라는 게 이분 마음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감정은 굉장히 복합적으로 다방면으로 우리 여러분한테 쏠려는 있으나 이분도 눈치만 보고 계신 상황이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 유부남이에요? 이분 애 있어요? 애가 있는데도 이렇게 행동하는 거면은 말이 좀 되긴 해요. 이분이 유부남인데 여러분들 자꾸 쳐다보면은 사실 쳐다보고 뭐 약간 의미심장하게 행동하면 사실 힘들긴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진짜 완벽하게 호의예요. 제가 봤을 때는. 무수한 감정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감정이 있다 해도 이분들은 호의로만 딱 포장을 하실 거예요. 자기 감정을 안 드러낸다 이거지. 내가 너랑 뭐 바람필 거 아니고 불륜할 거 아니고 하면은 이분은 감정 절대 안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이분은 그럴 생각도 없어요. 안타까운 말씀이지만. 관심은 자기도 모르게 계속 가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이분이 자꾸 자꾸 누르시거든요. 차갑게 마음을. 애써 거리 두려고 하고 이번님들이랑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관계는. 참 그래.
자기도 이 관계가 참 아쉬워. 이 관계 어떻게든 잘 모르겠고 사실 다가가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이분은 절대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 않을 겁니다. 마음이 있어도 없는 척 하실 거고요. 그래서 자꾸 도와준 건 실제로 호의는 맞긴 해요. 호의이지만은 약간 도와주다 보니까 호감이 생겨날랑 말락하네? 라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아직까지 감정이 깊은 모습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애써 그냥 에이 내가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절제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 모습입니다. 카드에서 데스라는 것도 나와가지고 이미 이 관계에 있어서 감정을 최대한 안 끌어내려고 이분은 절제라기보다는 그냥 안 보여주려고 꽁꽁 숨기십니다. 앞으로도 그러실 거예요. 행동력은 없습니다. 이분은. 두 분 그래서 일단 관계 흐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보자. 2번님들 상대방 분과 관계는 어떻습니까? 둘이 계속 기싸움 좀 하겠는데? 약간 서로서로 기싸움을 좀 하겠어요. 근데 둘이 뭔가 스킨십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보이진 않고 진짜 직장 상사와 직장 부하? 딱 이런 관계로 명확하게 규명은 되시긴 하겠습니다. 그냥 서로 돕고 돕는 관계야. 그냥 패밀리십이야, 패밀리십. 일적으로 엮이고. 딱 그 정도 관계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점 하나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번님들. 2번님들 앞으로 이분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2번님들 이분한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적당히 거리 두고 내 할 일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괜히 이분한테 신경 썼다가 휘둘리지 말고 그 눈빛에 속지 마세요. 알겠죠? 우리 2번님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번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님들 이분에 대한 마음과 호감인지 호의인지 제가 딱 확인해 봤는데요. 우리 3번님들 이분은요, 호의입니다. 이분은 명백한 호의고요. 헷갈리는 카드가 없어요. 이분은 기본적으로 남을 조금 도와주는 걸 아마 좋아할 거예요. 남한테 조언해주고 조금 설교를 해주고 그런 유익한 정보를 공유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행동하시는 걸로 보여지고요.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어느 정도 뭐 친밀감은 있어 보여요. 적당히 뭐 무리 안에서 조금 적당히 친한 정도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상대방은 우리 3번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실 지금 이 관계가 되게 만족스럽긴 합니다.
만족스럽기도 하고 아직까지 뭐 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친해지고 싶다 라는 마음은 있으시나 3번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분은 적당히 균형을 잡으려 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사실 마음이 되게 보면 냉정해요. 3번님들의 마음을 보면은요, 상대방분 마음을 보면은 이분은 되게 현실적이신 분인데 공과 사도 뚜렷하고 우리 3번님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큰 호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3번님이랑 뭔가 좀 조금 더 나아가 보려는 생각 같은 걸 하고 있으신 건 있는 것 같아요. 아, 얘랑 좀 이랬으면 어땠을까. 근데 내가 처한 현실과 그런 집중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얘랑은 뭔가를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게 이분 결론이시거든요. 이분은 딱히 섣부르게 뭔가 움직일 생각이 없어요. 이분은 지가 감정이 있더라도 숨기실 겁니다. 그냥 우리 3번님은 아마 속이 타실 거예요. 이분에 대해서. 왜냐면 3번님도 이분 짝사랑한다는 좀 카드가 나와가지고 많이 마음고생을 좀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분 때문에. 그리고 이 상대방분 우리 3번님 되게 이미지는 좋아요. 애가 똑똑하고 조금 귀엽고 얘랑 있으면 기분도 좋고 뭐 이제 그런 것들은 있어요. 약간 패밀리십으로 그런 느낌은 많으신데 그 이상의 감정은 아닌 거지. 그냥 우리 무리 안에서 우리 동료 안에서 되게 그냥 괜찮은 친구라고 이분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분은 우리 3번님에게 호의입니다. 호감이 아니에요. 설령 호감이 있더라도 이분은 안 보여줍니다. 근데 제 카드에서 이런 식으로 카드가 나와버리면 이분은 사실 아직 3번님에 대해 많은 걸 또 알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분이 우리 3번님에게 뭔가 조금 더 다가가고 싶어도 살짝은 거리가 있는 느낌도 있어요. 뭔가 묘하게 다가가기 어렵네라는 것도 이분의 감정이시기 때문에 어떡해 3번님 제가 너무 쌀쌀맞게 얘기했어요. 우리 3번님은 이분이랑 되게 좀 잘해보고 싶구나. 아이고. 그래서 이분은 안타깝게도 호의입니다. 3번님을 되게 좋게 바라보시긴 하시지만 어쩔 수 없죠. 자, 그럼 두 분의 관계 흐름 앞으로 어떨지 한번 볼게요. 자, 두 분 앞으로 관계 흐름 어떨까요? 아이고, 두 분 일단 관계 진전이 사실 없어요.
서로 일만 하다 끝나겠는데? 관계가 좀 도돌이표라고 나와져서 관계 진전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과 같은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고 나와집니다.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이분 말고 새 사람 찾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분과 관계 흐름상 그렇게 막 순조롭게 일사천리로 풀리는 건 아닙니다. 좋은 점 뽑고 마무리할게요. 우리 3번님들 이분과 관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지금과 같은 관계 유지. 이분한테 호의든 호감이든 우리 3번님들도 표현하지 마세요. 그냥 지금 딱 이대로 어장관리하듯이. 알겠죠? 많이 슬프겠지만은 제 조언을 좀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좋은 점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관계를 좀 가져가야 이분의 반응 같은 게 조금 있을 거라고 나와지거든요. 그리고 3번님들도 막 마음 편해. 이렇게 하면은. 아시겠죠? 너무 이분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안녕. 자, 우리 4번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4번님들 이분이랑 관계의 모습을 봤더만은 우리 4번님들은 일단 이분이랑 관계가 좀 결판이 났다고 나와지거든요. 뭐 썸으로 가든 연애가 되든 친구가 됐든 그런 식으로 관계가 명확하게 규명이 지어진 상태라고요. 근데 일단 호감인지 호의인지가 중요하지 않은 상대방 마음에서는, 근데 제 카드에서는 이분의 마음이 호의가 아니라 하거든요. 한마디로 호감이죠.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일단 이성적으로 바라보는 호감이 있다고 나와지고요. 이분이 우리 4번님 어떻게 생각하는지 마음을 조금 봤더만은 4번님이랑 대화하면 되게 즐겁대요. 뭔가 나에 대해서 자기 확신도 강해지고 약간은 너랑 있으면 미래지향적으로 좀 생각도 할 수 있고 굉장히 기분이 좋다고 하시고요. 그냥 너랑 있으면 이유도 없이 좀 기분이 좋아. 근데 다만 이분이 우려하시는 게 뭐냐면은 우리 4번님이 인기가 많다 생각해요. 나 말고도 쟤는 경쟁자가 많겠지? 애가 별로 모난 데가 없고 이러다 보니까 나 말고도 주변에서 노리는 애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주변의 이성분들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입장에서 관계를 좀 어떻게 이어가야 될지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는 상태인데, 근데 이분이 또 우리 4번님을 지속적으로 뭔가 자주 보기에는 그런 상황이나 여건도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입장에서 많이 답답하다라는 게 요분의 심정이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감정은 사실 만땅인데 주변 상황도 그렇고 내가 하려는 의지도 그렇고 좀 그게 여의치가 않다고 나와지거든요. 이분은 약간 포지션을 우리 4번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언자, 조력자, 좀 내가 이끌어주는 관계로 가고 싶은데 되려 4번님께 약간은 좀 도움을 받는 느낌이 좀 강하다고 느껴지고요.
물론 이분도 어느 정도 도움 줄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있어. 우리 4번님 태도가 좀 애매모호한 거야. 쟤도 나한테 관심 있나? 나는 관심이 있는데 쟤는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네? 라는 게 이분의 그런 생각도 드시고요. 그리고 우리 4번님도 마찬가지로 이분에 대한 감정을 다 드러내지 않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이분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도 감정을 보여줄지 말지 결정하겠어가 우리 4번님들의 마음이신 것 같아요. 그죠? 그쵸. 그러니까 4번님도 이분에 대해서 아직 명확하게 뭔가 감정이 그런 거 있잖아요. 감정이 막, 아, 내가 얘를 좋아하는 건지 동생으로 보는 건지 친구로 보는 건지 그게 아직 명확하지 않달까? 뭔가 얘가 이성으로서 매력은 있긴 해. 근데 내가 얘를 동생으로 좋아하는 건가? 하는 그런 규명이 잘 안 돼 있어서 아직까지 스스로에 대한 마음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이분에 대해서 확신을 안 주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두 분의 관계는 조금 밀당 아닌 밀당이 들어가시겠다라는 게 지금 카드상에서는 보여지고요. 앞으로 관계 흐름 좀 볼게요. 보자. 우리 4번님 앞으로 이분과 관계 흐름 어떻겠습니까? 결판 한번 내실 것 같은데. 4번님 이분이랑 결판이 좀 나지 않을까로 보여지는데요. 관계가 이미 나는 뭔가 선을 그었다고 나와줘서 뭔가 한 번쯤은 분명 두 분 이슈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거리는 여기까지 우리 4번님이 뭐 임재가 있다거나 해서 좀 자꾸 삼각관계가 나오네. 관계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두 분 그냥 의리 있는 친구로 남으시겠어요. 제가 봤을 때 감정은 굉장히 좋으나 의리 있는 친구지만은 서로 서로한테 그냥 좋은 친구로. 네. 아유 어떡해. 자, 조언 좀 뽑고 마무리할게요. 우리 4번님이 이분과 관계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이분과 관계를 너무 칼같이 안 하셔도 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친구로 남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냥 딱딱 필요할 때만 봐요. 그냥 뭔가 위로가 필요할 때 이 친구 보고 이분에 대해서는 만약에 이분의 정 꼬시고 싶으시면은요, 전략적인 접근을 하라고 나오는 거고 너무 급하게 다가가지 마라, 지켜봐라가 이 카드의 좋은 점이라서. 근데 이게 그런 관계가 아니면 두 분의 사이는 그냥 이 상태로 놔라.
그겁니다. 그냥 친구 관계로 지내세요. 합이 잘 맞는 친구. 그게 가장 좋다고 나와집니다. 그런 관계로도 두 분은 오래 갈 수 있다고 나오니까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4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